타겟 쪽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이렇게. 네, 팔로스루 구간, 그리고 즉 내가 임팩트가 들어갔을 때 이 왼쪽 팔로스루 구간을 넘어갈 때 우리가 이제 chickening 동작이 나올 수도 있고 scooping 동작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제 캐스팅 동작이 나올 수도 있고 하잖아요. 세 가지가 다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동작 중에 하나인데 그게 올바르게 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이 아이언이라든지 다른 모든 클럽에 대한 이 컨택에 대한 정확도, 일관성이 완전 제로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 기준점을 잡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쉽게 이 기준을 잡고 좀 연습을 하시면은 훨씬 좀 효율적으로 아이언 연습을 할 수 있다에 대한 레슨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 티 있잖아요. 나무 티도 좋고 뭐 플라스틱 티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이 티 하나를 여기에다가 꽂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게 여러분들 이제 길이고 기준점이어서 여러분들 꼭 꽂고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자, 이 기준점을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측면상에서 봐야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우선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할 때는 편하게 하세요. 어느 정도 여기서 똑같이 편하게 해주시고, 자, 이제 내려올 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내려올 때 우리가 임팩트를 하잖아요. 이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제 느낌에는 이 왼쪽에서 이 허벅지 선을 여기 이 그립의 끝에 이 티 부분이 가리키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돼서 임팩이 되시는 분들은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 있죠. 이렇게 털어지면 지금처럼 그립 끝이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여러분들? 아예 저쪽을 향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측 허벅지 바깥쪽을 향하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올바르게 되면은 지금처럼 왼쪽 허벅지 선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어. 여기를 이렇게 포인팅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음. 왜냐면 우리가 chickening이 되는 이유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제 어깨가 올라가서 그렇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말 그대로 손목이 털리면서 풀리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왼팔을 제대로 로테이션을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되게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 임팩트를 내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올바른 팔로우스루 자세를 나타낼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기준점을 잡아드리면 지금 그립 끝에 달려있는 이 빨간 티가 제가 왼쪽에 여기 허벅지선 얘를 가리킬 수 있을게 가리킬 수 있을 정도로 지금처럼 이렇게 잡아달라. 하나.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치고 나서, 자, 치고 나서가 되게 중요해요. 치고 나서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못 빠지는 사람들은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냐면, 자, 치면서 제가 우선 하나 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바르게 되어 있는 형태는, 자, 치고 나서 그립 끝의 형태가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티가 저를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지금처럼. 그러면 여기서 잘 안 되는 분들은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지금 보시죠. 여기. 자, 어때요? 어디 향하고 있어요? 저쪽 향하고 있죠. 지금.
제가 저를 봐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풀리면서 저기를 향해 버리잖아요. 저를 바라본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또 한 번 여기서 잘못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치고 나서 이 그립 끝이 빨간 티가 나를 바라보게 해주라. 해주라. 지금처럼 이렇게. 음. 벌써 두 번째 얘기했어요. 하나는 왼쪽 허벅지 선을 가리킬 수 있게끔 해주고, 두 번째로는 그립 끝이 나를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라. 그러면 어느 정도 나를 바라봐지게끔 한다고 하시면 이게 이 왼팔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면서 넘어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지금처럼. 뭔가 억지로 이렇게 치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말 그대로 피려고 하거나 이런 동작이 아니라, 그러니까 바라봐지더라도 이런 느낌에서 바라봐주면 절대 좋지가 않아요. 지금처럼 왼쪽 어깨가 올라가 있는 형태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팔로스루 치고 나서 팔로스루에서는 기필코 왼쪽 어깨는 굉장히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치면서 같이 우리 해볼게요. 우선 잘못된 동작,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왼쪽 허벅지 선을 얘기를 한다면, 자, 칠 때 이 왼쪽 허벅지 선을 가리킬 수 있게끔 해주셔야지 그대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손목을 털지 않고 유지를 해서 가고, 그 다음에 치고 나서 나를 바라볼 수 있게끔. 이게 방금 제가 이제 보여드린 게 올바른 자세고요. 올바르지 않은 자세는 여기서부터 손목이 털리면서 보이시죠? 그립, 이 빨간색 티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 털리면서 한 번 더 털려. 이렇게. 그러면은 나를 가리키는 게 아니야. 어때요? 저쪽으로 꺾여버리죠. 이런 식으로. 응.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기준점을 잡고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 생각 없이 프로님만 있을 때, 프로님이 있을 때는 계속 옆에서 지적을 해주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할 때 어느 정도는 내가 그 기준점이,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기준점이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연습을 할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사-, 않는 상태에서 공만 냅다 뭐 백 개, 이백 개 깐다고 해서 여러분들 과연 그게 늘까요? 절대 늘지 않아요. 특히 초보자들은 이렇게, 이렇게 기준을 잡고 연-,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연습을 안 하니만 못하는 형태가 돼요. 여기서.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기준점을 잡아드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랜선 선생님으로서 여기서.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치고 나서, 치고 나서, 여기서. 자, 치고 나서 여기 한번 봐보세요. 자, 빨간 티 어디 향하고 있죠? 자, 저쪽을 향하고 있어요. 타겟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올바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죠? 자, 이렇게 꺾-, 꺾이면 어때요? 타겟을 바라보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넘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져요. 이게 가장 많이, 그냥 여기도 뭐 잘못돼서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가장 많이 보이는 형태 중에 하나. 이거.
여기서 어, 왼쪽 어깨 올라가 있고 왼쪽 팔꿈치 올라가 있고 지금처럼 우측 여기 팔꿈치 떨어져 있고 지금처럼 이 당겨지는 동작이 가장 많이 나오는 동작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카메라를 향해서 스윙을 한다고 한다면 기준을 잡아서 연습할 때 보이시죠? 타겟 쪽 이렇게 보여주게 하세요. 그러면 얘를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절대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저는 초보자들 가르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치고 나서 이 디귿자를 좀 유지해라 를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 음. 그래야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되면서 나중에 피니시 동작에서도 그대로 이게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이제 이어져요. 피니시가. 그러니까 계속 여기를 바라보지는 않는데요. 치고 나면 이렇게 바뀌거든요. 회전이 조금 더 들어가면은. 근데 지금 여기에서 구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 선을 지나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지, 그래야지 올바르게 여러분들이 이 chickening, 당기는 동작이 나오지 않고 공을 때리기가 훨씬 수월해지실 거예요. 여기서 최소한 왼손 리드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대로 치고, 자, 이 느낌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립 끝이 타겟을 바라봐준다. 지금처럼. 음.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한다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음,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돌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과하게 틀어버리는 느낌을 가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나중에 여러분 또 훅으로 고생을 하게 됩니다. 훅이 뭐예요? 다치는 거죠. 그쵸? 열, 기껏 열려서 어? 내가 이거를 고쳐서 반드시 보내놨더니 처음에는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다가 하시다 보면은 계속 그 로테이션이 들어가잖아요. 하지 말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시키면 약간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비틀어 버리는 느낌 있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자, 이렇게 많이 틀었을 때는 제 느낌에는 손목을 좀 많이 대체적으로 많이 쓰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잘못된 동작이고요. 제가 올바르게 했을 때의 동작의 느낌은 아까처럼 기준점 잡으면서 들어가고 여기서 내 몸과 손이 지금처럼 일체감이 있는 상태에서 로테이션이 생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뭔가 하나 로테이션이 일체감이 생겨, 생겨야 된다라는 거는 여기서 뭔가 하나 얘를 빼려고도 하지 않고 지금 저 어깨가 막혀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그렇다고 몸만 돌려서 가기, 가는 것도 잘못된 거고 지금처럼. 그러면 일체감이라는 거는 지금처럼 내 손과 내 몸이 똑같이 돌아 나가면서 이 자세를 만들어 줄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뭔가 과하게 비튼다 이런 느낌을 좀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연습을 점진적으로 해가면서도 조금 훅을 방지할 수 있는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왜냐하면 꼭 슬라이스 내다가 점차적으로 처음에 반드시 잘 쳐요.
근데 이제 나중에 결과적으로 왼쪽으로 가는 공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그럼 그때는 여러분들이 하는 동작이 과하게 들어갔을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게, 자, 이쪽에서 향했을 때 첫 번째, 자, 그립 끝이 왼쪽 허벅지 라인, 음, 이 선 기준점 하나. 그리고 여기서 치고 나서 그립 끝이 나를 바라봐주는 거 하나. 저의 느낌에는 거의 한 배꼽 정도, 배꼽에서 살짝 위 정도? 여기서 어, 가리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치고 나서 타겟 쪽을 바라봐 주면서 조금 회전이 들어가면 넘어가는데, 제가 여기서 어, 결론적으로는 넘어가지 않냐라고는 우리가 표현을 하지만 한번 여기서 끊어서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동작도 제대로 잘 안, 나오지가 않거든요. 여기서. 자, 그래서 이거를 따로 연습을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방금처럼 자, 이렇게 이걸 연습을 먼저 하세요. 이렇게 내가 디귿자, 디귿자를 만드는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넘어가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훨씬 조금 더 여러분들 수월하게 왼쪽 팔꿈치가 당겨지는 느낌을 받지 않고 수월하게 넘어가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고요. 이렇게 칠, 칠수록 여러분들이 어깨 힘이 굉장히 빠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 있을 거예요. 왼쪽 어깨 여기서 어. 뭔가 내가 공을 때리기 위해서 손을 끌어당겨서 자꾸 지금처럼 임팩트를 내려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멈춰버려요. 회전도 멈춰버리고 여기서 칠 때도 그냥 손만 끌어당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런 형태의 느낌이 굉장히 아마추어들 많이 보여요. 이런 느낌이죠. 음. 그러니까 여기 막혀 있잖아요. 그 다음에 클럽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게 효, 여기서 얘를 빼주기 위해서 해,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얘가 이제 접어져요. 얘를 빼내야 되니까 여기서 얘는 제가 없어요, 여러분들. 얘는 제가 없고 얘는 여러분들이 만, 그 전에 만들었던 임팩트를 내려오기에 다운스윙을 했던 그 결과물에서 얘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 땡기고 싶어서 땡겼다라기보다는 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손만 가지고 당겨와서 공을 때렸기 때문에 이 다음에 나타내는 형태다. 음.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아준다면 지금처럼 내가 어떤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야 되고 어떤 형태로 내가 마무리를 지어줘야 된다, 그런 기준을 갖고 있다면 연습할 때 그 기준점을 잡고 연습하라는 게 오늘의 레슨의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음. 자, 한 번 더. 자, 그립 끝이 지금처럼 빨간 티가 왼쪽 허벅지 치고 나서 나를 향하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타겟 쪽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이렇게.
그러면 지금처럼 굳이 공을 맞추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팔로스루 모양이 올바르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꼭 여러분들 연습할 때 무의미하게 풀스윙으로 백 개, 이백 개 칠 거면 차라리 연습을 하지 마세요. 그게 나 이미지 트레이닝 훨씬 나을걸요? 근데 오늘처럼 이 기준을 잡고 내가 고쳐야 되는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좀 연습을 하신다면은 오십 개만 쳐도 훨씬 효율적인, 절반이 효율적으로 나, 내가 절반의 공을 치는데 훨씬 효과를 백 퍼센트 이상을 볼 수 있으면은 훨씬 효율적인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꼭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여기 왼쪽에서의 막히는 이 답답한 동작 꼭 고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